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새번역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전 시간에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눴고요. 이 오후 시간에는요, 저희들 십자가를 바라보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라는 말이 이 바울 사도의 고린도전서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근거를 두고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믿는 자들에게는 십자가가 능력이 됩니다라는 이 바울 사도의 이야기를 가져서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말을 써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음, 조금 이제 다르게들 생각을 하는 거죠. 귀신을 쫓을 때, 축사를 할 때, 마치 십자가 그 자체가 힘과 능력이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영화에서 보다시피 드라큘라에게 십자가를 대면은 드라큘라가 도망을 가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런 능력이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사람은 등산을 가다가 막 뱀이 나오니까 십자가 목걸이를 꺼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했더니 뱀이, 아, 뱀이 그래서 간 건지 사람 보고 놀라서 간 건지 몰라요. 아직 다래끼 하면 이제 십자가 여기다가 이제 토베크. 근데 결혼하고 집사람이 가르쳐준 방법이에요. 그러면 다래끼가 난다는. 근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마치 십자가 목걸이 하고 있으면은 뭐 무적과 같이. 저도 이제 차에 십자가, 나무 십자가를 백미러에 이제 걸어놨어요. 그게 그냥 기독교 서점에 갔다가 자동차에 거는 십자가를 보고, 아, 나도 차에다가 좀 장식을 해야지. 그게 했단 말이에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이런 걸 두면서 부적과도 같이, 아, 주님이 나와 함께. 사실 십자가가 달렸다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성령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몸을 성전으로 삼으시는 거잖아요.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건데 심리적인 안정, 마음의 만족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걸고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있으면 나를 지켜줄 거야. 근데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도 막 죄 짓는 사람들 있잖아요. 막 문신으로 십자가 이렇게 해놓고도 막 문신 막 나쁜 짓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럼 그 도대체 그 십자가는 또 뭐냐라는 거죠.
어, 제가 고등학교 때 그런 것이 있었어요. 이제 십자가 목걸이가 무슨 남자가 무슨 목걸이를 하겠어요. 그런데 어, 친구들이랑 이렇게 어울리면서 있다 보니까 뭐 사춘기 때 나쁜 짓을 많이 하잖아요. 거짓말하기도 하고 욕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또 이제 막 학교에서 아이들이 학교에들 막 그 성인 잡지나 책이나 이런 것들 갖고 오면 돌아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마음으로 이제 나쁜 생각도 품고 죄를 짓는단 말이에요. 날마다 교회 가서 매일같이 밤에 이제 학교 끝나면 교회 가서 한 시간, 두 시간씩 기도를 했는데, 그런 죄들이 늘 떠오르니까 회개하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왜 나는 맨날 죄에 지는가? 죄에 지는가? 그래서 무엇을 했냐면요, 제 친구, 제 짝이 카톨릭 성당을 다녔는데 그 친구는 이제 목에 목걸이를 뭘 가지고 다니냐면 여기에 성화가 그려져 있는, 막 성모 마리아, 아기 예수님 그려져 있는 이 성화가 요렇게 주머니에 이제 들어가 있어서 앞뒤로 목걸이 그런 걸 하고 있는 걸 보고 그 친구한테 나도 그거 하나만 구해달라고 다 떼를 썼어요. 근데 이제 안 줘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중앙시장에 가서 그 카톨릭 서점, 성구 파는 곳에 가서 직접 사갖고 그걸 목에 걸고, 이렇게 해서 주님이 내 이제 목에 걸고 이제 주님의 그림이 성화가 그려져 있는 것, 내가 이제 가슴에 품고 이제 있다라는 거죠. 주님이 나하고 보고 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죄를 이길 거야. 원래 그런다고 제가 이겨지나요? 물론 이제 제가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님을 생각하니까 막 욕을 하고 싸 친구들과 다툴 때에도 나 주님과 함께 하는데 라는 생각이 한 번 더 들기 때문에 얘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런 목걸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제가 그것을 통해서 한 번 더 주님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바라본다라는 게 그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제 화를 누르고 죄를 지으려고 했던 그 죄와 싸우고자 하는 의지를 갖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목걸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그거를 거의 이 년, 삼 년 가까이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내내. 이제 그걸 보면서 사실은 성화가 능력이 있느냐? 능력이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무슨 능력이 있느냐? 이 십자가가 무슨 능력이 있느냐? 십자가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마치 출애굽 당시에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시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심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하듯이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사람들이 십자가를 바라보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럼 도대체 십자가를 바라본다라는 게 교회 건물 위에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는가, 예배당에 있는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인가, 내 목걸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인가, 혹은 집에 십자가 조그마한 나무로 되어져 있는 그런 것을 바라본다, 그냥 그것을 지켜보고 그것을 보는 것을 의미하는가?
라고 한다면 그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거든요. 십자가를 바라보라 라는 것은 그런 십자가 나무, 이 상징이 가리키는 이 나무가 그것을 보는 게 아니라 그것이 상징하는 것은 얘가 의미가 아니라 얘가 상징, 얘가 표현하고 있는 것, 얘가 뜻하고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바라보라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본다고 보여지나요? 아니잖아요. 머리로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생각. 그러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라라는 것은 십자가를 생각하라는 것이고, 십자가를 생각한다라는 것은 그 십자가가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졌는지, 왜 이루어졌는지, 무엇 때문에 이루어졌는지를 생각하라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것이 뭐예요? 십자가가 의미하는 건 뭐죠? 예수님의 죽음이에요. 십자가에서 일어난 사건은 뭐죠? 예수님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 왜 일어났어요? 빌라도가 죽여서 로마의 반역자라고 유대인의 왕이라 반역했다고 예수님을 죽였어요? 그건 표면적인 이유죠. 제가 한번 얘기했습니다. 로마가 유대, 이, 이, 유, 이 로마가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유대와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나서 그들의 속주로 삼은 이후에, 속주로 삼은 이후에, 뭐 그 뒤에 이제 뭐 헤롯의 분봉왕, 헤롯이 이제 왕으로서 통치하게 하고 그의 아들 넷에게 분봉왕으로 네 명의 영주로 삼아서 그곳을 통치하게 되고, 나중에 이제 총독이 와서 황제 직속의 속주가 돼서 다스리게 되고, 그런 과정을 겪을 때 그 로마로부터 정복을 당한 이후로 예수님이 활동하던 삼십 년대까지 혹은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어지는 칠십 년까지 한다고 한다면요, 약 그 기간 동안에 폼페이우스부터 시작해서 칠십 년이라고 하는, 폼페이우스가 처음 이제 예루살렘을 정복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시작해서 칠십 년까지라고 하면 약 백 년의 역사예요. 백 년에. 백 년보다 좀 더 되죠. 그 역사 가운데 로마에서 그, 이 로마를 대항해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수많은 반란이 일어나요. 어마어마한. 거의 매년 반란이 일어났어요. 반란군이 일어나고 우리나라로 치면 일제시대 때 동학혁명이 일어나듯이 이스라엘 땅에서 그런 혁명이, 그런 반란 운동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났어요. 거의 매년같이 계속해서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일어났을 때 그것을 주동했던 모든 지도자들은요, 자신들을 메시아라고 그랬어요. 메시아다. 구약의 메시아는 기름 부은 자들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운 사람들이라는 게 메시아란 말이에요. 왕, 제사장, 선지자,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의 사자다. 이게 메시아예요.
그 사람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나는 메시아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다 죽어나갔어요. 그 사람들이 다 로마에 의해서 죽고 십자가에 달려 다 죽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그 십자가 머리 위에 유대인의 왕이다, 스스로 유대의 메시아다, 이런 제목으로 다 죽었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뜻은 로마에 반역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으로 돌아가셨어요. 빌라도가 죽였어요? 그 십자가는 그냥 로마에 반란했던 그분의 죽음이냐? 아니잖아요. 그러면 제사장들이, 사두개인들이, 바리새인들이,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미워해서, 예수님을 질투해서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그들의 가르침을 갖다가 무시하고 장로의 유전을 갖다가 모독하고 그들을 갖다가 저주했던 그런 예수님. 그러니까 이들이 미워해서 이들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정말 그래요? 표면적인 것은 그렇지만 아니잖아요. 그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뭐죠? 인류의 죄 때문이었다. 우리의 죄라는 거죠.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고자 당신의 목숨으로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고 그렇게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생각한다라는 거, 십자가의 사건을 생각한다라는 거, 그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 십자가에서 일어난 일이 왜 일어났는가? 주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려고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죠. 그럼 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우리가 로마서 팔 장의 이야기를 말씀을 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가 대속의 제물로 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실증하셨다, 확증하셨다라고 그랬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고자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본다라는 것은요, 그러니까 바로 이러한 사실들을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런 생각들 다 알고 있고 이것을 알아요. 그런데 내가 죄인인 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감동이 되질 않는 거죠. 하나님이 나 사랑해서 독생자 주셨대. 감동이 없어요. 주님이 나 대신해서 돌아가셨대. 나는 뭐 큰 죄인도 아닌데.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정말로 그것이 나에게 실제적으로 다가오지 않으면 그냥 이것은 하나의 지식이에요. 과거 옛날 옛적에 그랬다라는 거예요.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바라봐도요, 소가 닭 쳐다보듯이요, 느낌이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사람들에게 이 사건은요, 십자가를 바라보게 될 때 내가 죄인인 줄 아는 사람에게서는 이것은 어마어마한 감동이고 어마어마한 죄책감이 오고 또한 감사가 오고 감동이 오고 자기 몸을 몸부림치지 못할 정도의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우리가 회심하는 그때에 느끼게 되는 감정인 거죠. 저도 그런 감정이 중학교 삼 학년 때 하나님 처음 만나는 그날에 그런 감정을 느꼈어요. 중삼 여름 수련회 때 저녁 집회 때 그 집회를 하면서 어느 순간 갑자기 성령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셨을 때에 그냥 몸부림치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그 감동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내가 죄인임을 알 때 이 십자가가 더 이상 지식으로서가 아니라 그냥 나하고 상관없는 그냥 십자가, 그냥 아이콘으로서가 아니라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진다. 그러면 나는 이것을 알아서 깨달아서 그것을 그렇게 됐다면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십자가 바라볼 때 그냥 그렇게만 바라봐야 되는가? 아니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세상 바라본다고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드라마 보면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신사와 아가씨인가요? 주말 드라마? 그거 본다고 거기에 내가 죄인됨을 깨달아 알 수 있어요? 몰라요. 제가 뉴스를 보면서 그걸 알 수 있을까요? 없어요. 유튜브를 보면서 그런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없어요. 다큐멘터리 보면서 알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연예 프로그램 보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 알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없어요. 소설책 보면서 알 수 있느냐? 없단 말이에요. 세상 그 어느 거에서 우리를 향해서 당신이 죄인이고 당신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죽으셨다라는 얘기를 말하고 있지 않아요. 당신의 죄 때문에, 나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라는 얘기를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무엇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냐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만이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해요. 오직 그 십자가만이 우리를 증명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미 돌아가셨으니까, 돌아가실 뿐이 아니라 돌아가신다라는 게 아니라 이미 이천 년 전에 이미 돌아가셨어요. 죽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것은 실증 사실이에요. 요세푸스라고 하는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 이 유대인이 썼던 이스라엘의 역사 그 책에도 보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의 형제 예수의 죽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어요. 믿지 않는 자의 글에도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이미 죽으신 사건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때에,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바라본다는 건 믿음 없어도 그것을 바라본다, 그것을 생각한다는, 그것을 묵상한다는. 그래서 그 죽음이 도대체 어떤 죽음일까? 왜 나를 위해서 죽으셨을까? 십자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사실. 그러면 십자가를 바라보라는 것은 결국은 왜 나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는가? 왜 나 때문인가? 그런데 이것에 대한 묵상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 간데 하나님께서 이다지도 나를 사랑하시는가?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나 때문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을까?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런데 십자가에 무슨 능력이 있어요? 아무 능력이 없어요. 십자가를 바라본다는 건 그냥 십자가를 이렇게 뻔히 보는 그런 의미도 아니에요. 그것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 그 안에서 이루어졌던 그 사건, 여러분들 그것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그 재미, 오늘 말씀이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개역개정하고 다른 게 그거잖아요. 십자가의 말씀. 그러니까 개역개정이 십자가의 도라고 그랬어요. 도라고. 그러니까 도라고 하니까 또 이거를 갖다가 도를 아십니까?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십자가의 말씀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말씀이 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하셨던 가상칠언, 십자가상의 일곱 언어, 그 가상칠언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가 말한 거냐? 십자가가 말한 게 아니에요. 십자가가 의미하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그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그것이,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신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것이, 그것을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해석했던 사도들의 증언에 관한 그것이, 그 말씀들이 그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믿지 않는 자들은, 멸망할 자들에게는 그것은 다 어리석은 거죠. 이보다 어리석은 것이 뭐가 있어요? 미쳤다고 주일날 한 주간 일하고 나서 주일날 어? 늦잠 자고 편히 쉬고, 혹은 이때에 아이들과 함께 놀러 다니고 좀 편하게 하면 좋은데 어, 아침부터 일어나갖고 씻어갖고 이 평일에도, 이 쉬는 날에도 남들 쉬는 이 날에 쉬지 못하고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막 어리석어 보이는 거죠. 세상에 이보다 어리석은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천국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 하나님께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만족감을 얻고 기뻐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들의 눈에서 비쳐 보인다면 그것들은 다 또라이인 거죠. 미친 거죠. 정신승리, 스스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십자가의 말씀을 믿는 이들에게 있어서는요, 그것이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능력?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 어떤 능력이요? 이 세상에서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 마지막 천국에 이르렀을 때 이기는 자에게 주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을 소유할 능력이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미쳤다라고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믿음을 지키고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요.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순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 그것이 구원받은 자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 얻는다. 제가 오전에 마르틴 루터킹 목사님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요. 마르틴 루터킹 목사님이 그 뭐라고 그랬어요? 내 집에 폭탄을 던지고 내 아이를 납치하고 나에게 총을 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나는 그 사람들 미워할 수 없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니. 다른 말로 이야기할까요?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독생자를 주시는 만큼 그를 사랑하고 계세요. 예수님 이 땅에 죄인들을 위하여 오셨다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사랑해서 그들을 위해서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는데 내가 감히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미워할 수 있겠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은 내가, 하나님 앞에 그 큰 탕감을 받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을 미워할 수 있겠냐. 십자가를 바라보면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미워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나의 원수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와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짓눌러서요. 그것이 우리의 삶을 사로잡아 갖고요. 우리로 하여금 사랑의 빚진 자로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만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십자가를 바라보라라는 거 다른 얘기가 아닙니다. 십자가의 일을 묵상하시라는 얘기. 이 사순절 기간에 십자가를 바라보라 제가 이야기합니다. 메시지를 보내요. 날마다 날마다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어떤 분들은요, 그걸 매일 아침 보시는 분도 계세요. 어떤 분들은요, 확인도 안 하고 보지도 않는 분도 계세요. 제가 개척하고 나서 매일 보냈어요. 매일 말씀을 보냈는데 어느 순간 매일 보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보내면 안 보시더라고요. 짧게 보내도 안 보, 안 보고 안 보는 사람은 안 보고. 그래서 이게 또 카톡이라고 하는 게 너무 많이 가다 보면 사람들이 좀 이런 것들도 스팸으로 생각하는 너무 많은 소식들이 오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도 하나님의 말씀도 날마다 보내는 이것이 날마다 아침마다 오는 광고 스팸과 같은 그런 취급이 될 것 같아서 어느 순간 제가 말씀 보내는 걸 멈췄어요. 매일 아침 말씀을 보내다가 사순절 묵상집 또 대강절 되면 묵상집을 나눠드리다가 보겠지 기대하고 보내. 그러니 그걸 가지고 또 새벽에 그 기간에는 새벽에 그걸 대신 설교하던 거, 시편 강의하던 걸 그걸로 대신해서 하기도 하고 했는데 그게 또 잘 안 보게 되잖아요. 책을 가지고 있어야 보니까 이게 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카톡으로 이제 핸드폰으로 일 년에 두 번만이라도 보내면 요 기간에 좀 보지 않을까. 또 열심히 보시는 분은 계시지만 또 안 보면 또 안 봅니다. 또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사실은. 뭐 아침에 바쁘고 막 오전에 그러다 보면 확인을 잘 안 하다 보면 우리가 카톡 오는 거 확인 안 하면 핸드폰에 카톡이 막 몇백 개씩 와 있다고 떠 있는 거 보면 이게 뭐 그냥 뒤로 넘어가면 못 봐요. 또 못 보고 지나가 버릴 수 있어요. 그래도 혹시라도 보는 분들, 혹시라도 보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루라도 잠깐이라도 그걸 보면서 오늘 하루에 기도로서 그렇게 시작하는 시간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보내드리는 거죠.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신앙에 조금이라도, 삶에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 또 도움이 되고 신앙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혹시라도 그 말씀을 받던 게 언젠가는 싹이 틔워지지 않을까. 그렇잖아요. 씨를 뿌렸는데 자갈밭에도 떨어질 수 있어요. 돌밭에도 떨어질 수 있어요. 가시덩굴에도 떨어질 수 있어요. 길가에도 떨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혹여나 하나가 좋은 밭에만 떨어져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보내드리는 것들이 그 시간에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도록, 씨앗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마음으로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런 것들을 기억을 하시고 제 마음이 아, 이런 생각으로 보내드렸구나, 그 말씀을 아침에 잠깐이라도 오전에 하루 중에 어느 시간이라도 그렇게 보면서 그렇게 주님을 묵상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이것이 늘어나야 내가 일 분이 십 분이 되고 십 분이 삼십 분이 되고 삼십 분이 한 시간이 되고, 그래서 하루의 기간에 내가 많은 시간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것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씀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사는 삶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내 그냥 일주일에 단 한 번 예배 오는 시간만 그냥 와서 예배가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사삼육오라고 하는 운동이 있어요. 교회 가운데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주님만 바라보라. 뭔지 뭐 기도도 뭐 이사삼육오에서 릴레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을 계속해서 기도하는 기도 운동도 있지만, 또 이렇게 이사삼육오라고 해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을 주님을 바라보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다 할지라도 이것을 목표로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거예요. 그 바라본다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한다라는 거, 묵상한다라는 거. 그리고 그럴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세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시는 분, 생각나게 하시는 분, 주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하시는 분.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말씀하시냐? 생각을 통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깨달음을 어떻게 주는가? 생각을 통해서 깨달음을, 마음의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주를 바라본다. 주의 십자가를 바라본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한다라는, 그 묵상하고 생각하고 생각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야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 여러분들 이것도 기억을 하신다면 우리가 당연히 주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해야 돼요. 이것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주의 십자가를 바라본다라는 것. 여러분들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삼육오 목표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아니요. 주님 앞에 서고 나서 영원이요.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요, 내 맘대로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시는 거지. 영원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아, 영원히 하나님 나라 가서 영원히 할 거니까 이 세상에서는 좀 내 맘대로 내가 보고 싶은 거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에게는 그리스도의 말씀, 십자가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이 되듯, 십자가가 나의 능력이 되듯이, 십자가가 나의 생명이 되듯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의 말씀을 생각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남은 사순절 기간들 기억하면서 어, 이제라도 또 보내드리는 것 잘 보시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또 그 말씀을 잠깐 뭐 몇 분 읽는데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그 시간에 말씀을 보면서 그렇게 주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주님의 십자가의 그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생각하고 하루를 하루를 보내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